아니, 저는 제가 담력이 센 줄 알았어요. 근데 하나도 안 세네요. 짜증나게. 짜증내서 미안해요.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내 문제가 아니야. 만든 새끼들이 문제야. 왜 만드는 거야 이런 게임을 도대체? 아니, 난 이해가 안 되네? 저기 뭐 있다. 오케이. 고기 이렇게 시켜준다고? 야, 그러지 마. 애기 소리 난다. 아, 그만 울어. 나도 울고 싶어. 그만해. 그만, 나도 울고 싶어. 그만. 아, 왜 자꾸 가까워져니? 저 뭐지? 오! 됐다, 됐다. 지나갈게요. 방금 뭐 일어나는 거 봤는데? 뭘까? 내가 잘못 봤나? 뭔가 일어났는데 방금? 방금 자리에서 뭔가 우뚝하고 뭔가 뭐였지? 일로 가는 거 맞아? 딴 데로 가는 거 아니야? 여기 맞아요? 방금 그 초록 색깔 뭔데? 어? 갔는데 별거 아니면 어떡할 건데? 왜 어그로 끄는데? 왜 글로 가야만 게임 진행될 것처럼 그렇게 반짝이고 있는데? 어? 발소리 내지 말고 가보자. 고기라고? 그만 울어라. 이거 뭔데? 가까우니까 화면 깨지는 거 봐. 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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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백 스텝. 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 우는 거야, 웃는 거야, 하나만 해. 이거 여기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와! 거울, 거울! 거울, 거울! 딴 데 가, 빨리! 좆될 뻔했다.
와, 이게 독사 같네? 어? 와, 눈치 못 챈 척 훌쩍거린 척 하다가 발자국 소리 살짝 내니까 바로 바로 뛰어오네. 아, 깜짝. 아, 또 이래. 아, 또 이래. 또 이래. 아, 또 이래. 아. 여기 숨을 데 있다. 나이스. 숨을 데 있으면 기분이 훨씬 좋아. 아이, 너. 아, 여기 불 켤 수 있네. 파밍도 해야 되네, 여기. 아이, 그냥 나가면 안 되네. 잠깐만. 빨리 지나가. 어? 기교부려? 오, 뭐야, 언제 왔어? 니 깜짝, 씨. 눈 가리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네. 꺼져. 야, 지금 문까지 여기까지 들어오는구나. AI 어떻게 만들어. 아, 깜짝 놀랐네, 씨. 갔다, 여기. 네, 초록 잎사귀요. 고혹이다. <gasps> 고혹 다 모았다. 고혹 다 모았다. 이제 가면 돼. 뒤쪽이야? 저쪽? 나 절로 간다 그러면? 오른쪽 앞? 여기서? 어? 지금 여기까지 기어나와 있어. 아, 왜 하필 나 가야 되는 방향이 있어. 아, 진짜 미친. 왜 하필 나 가야 되는 방향이 있어. 꺼져. 꺼져. 넌 이제 관심 없어. 어, 여긴가? 여기다. 여기가 도착 지점이네. 잠깐만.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문 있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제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문, 저 귀신 피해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문 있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부탁드릴게요. 조용해. 제발 문. 그렇지. 있나봐. 있다, 있다. 여기 깼다, 깼다, 깼다. 깬 거 같아, 깬 거 같아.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 같아. 조용해. 조용해. 끝까지 방심 안 합니다.
이제 너무 되는 것 같아. 어? 뭐야? 어? 뭐래? 아, 나 꼈네? 아! 와, 이거 고공 놓는 것도 아니었어. 아, 뭐야. 미친 게임. 와우, 어메이징. <laughs> 잘못 봤네. 아, 즐거워. 야, 원래 저는 여자가 울면 진짜 안아주는 그런 sweet guy인데 평생 울어라 그냥. 너는 모르겠다 나는. 이거 어디야 방향? 왼쪽? 왼쪽이야? 왼쪽이야? 여기야? 깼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제발 다 왔다고 해주라 제발. 어디까지 가? 여기도 도착 아니네. 잠깐만, 일단 숨어. 일단 안전하게 가자. 잠깐만. 왼쪽이야 아직도? 아직도 왼쪽이야? 알았어. 아이씨. 저기 있다. 저기다. 저기다. 도착했다. 저기다. 저기다 놓으면 돼. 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깬 거 아니야? 아, 저 거울 만지면 돼? 아! 아, 미친 게임 깜짝아. 아, 씨. 아. 뭘 뾰로롱이야. 뭘 뾰로롱이냐고. 뭘 뾰로롱이냐고. 아.